전라북도 군산시의 롯데아웃렛 입점과 관련해 롯데쇼핑 측의 대규모 점포 등록 절차만을 남겨두고 막판 진통을 겪고 있습니다. 군산시는 8일 상인과 롯데쇼핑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유통업 상생발전협의회를 갖고 지역 상생 방안을 협의할 예정이었으나 상인들의 반발에 부딪혀 회의가 무산됐습니다. 페이퍼코리아 노조원 50여 명은 이날 상인들이 회의장에 들어서려 하자 이를 제지하기 위해 상인들과 몸싸움을 벌이는 바람에 회의는 결국 열리지 못했습니다. 페이퍼코리아 노조는 상인들의 반발로 롯데아웃렛 입점이 늦어질 경우 자신들의 일자리가 위협받게 된다며 반대하는 상인들의 회의장 진입을 막고 나섰습니다. 이에 대해 상인들은 롯데쇼핑이 보완한 3건 중 아울렛 내 한식과 중식 식당 입점, 군산시 발전기금 관련 2건에 대해 받아들일 수 없다며 항의를 벌였습니다.
롯데 때문에 군산 경제가 지금 망하고 있어. 경제 전체가. 근데 노조인들 500명 그렇게 해갖고 우리 그 시민들 상권 다 무너지고 초토화되는데 이렇게 해야 되겠냐 이 말이야. 그리고.
페이퍼코리아 측은 롯데아울렛의 입점 지연으로 2018년까지 공장 이전을 하지 못하게 되면 공장이 강제 철거 조치를 당함에 따라 공장 이전을 서둘러 마무리 짓지 못하면 공장이 문 닫을 위기에 처함과 동시에 직원들이 대량 실직 위기에 놓였다고 하소연했습니다. 군산시는 추후 회의를 다시 열기로 하고 이번 회의 무산과 관련해 군산시 상인연합회와 페이퍼코리아 노조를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사법당국에 고발할 계획입니다. 이렇듯 상권 보장을 외치는 상인들과 공장 이전이 지연되면 실직을 우려해야 하는 페이퍼코리아 직원들, 그리고 이에 대한 합의점을 도출해내야 하는 군산시 간 갈등의 골이 점점 깊어지고 있습니다. K-LAN 유희광입니다.